전설티비에 올라갑니다. 등산이야기 명산팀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속리산인데요. 오늘은 등산이야기 명산팀을 따라서 속리산에 왔습니다. 여기는 속리산 주차장. 아, 단풍 구경하러 많이 들어왔네요. 오늘 신선대, 아, 속리산 한 오, 육 년 만에 왔는데, 아, 신선대 올라가면 신선대 매점에, 아, 당귀 신선주 막걸리 맛이 기가, 기가 막힙니다. 막걸리 한잔 할 겁니다. 올해는 단풍이 늦어서 속리산 지금이 오늘이 십일월 십오일인데 지금이 단풍철인가 봅니다.